미닫이 도어로. <laughs>
<laughs> 아유, 정말로. 왜요, 왜? 잘하고 있는데 왜?
잠깐만, 지금
고.
박수 쳐요?
아니, 그거 안 해도 돼요. 이 카메라 한 대인데 무슨. 닥치고 내 말 들어.
반갑습니다. 인테리어 조아입니다. 저희가 오늘 이케아에 다녀왔어요. 이케아에 쭉 둘러보다 보니까 아, 이런 아이템 있으면 정말 괜찮을 것 같은데 라는 것들 눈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디자이너 관점에서 보는 이케아 베스트 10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한번 가보시죠. 첫 번째는 톤스타드의 시리즈입니다. 참나무 같은 경우는 꾸준하게 사랑받는 인테리어 자재예요. 그래서 brushed 처리한 오크 무늬 공구를 만들어서 자연스러운 나무결이 돋보이는 수납장입니다. 90cm, 101cm 낮은 장도 있고요. 2m짜리 높은 장도 있어요. 다양한 사이즈로 출시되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형태의 조합도 다양하게 할 수 있어서 여러 공간에 어울리는데요. 서재, 주방, 거실, 그리고 드레스룸 진짜 다양한 곳에 다 집어넣어도 어울리는 아이템입니다. 그래서 요 톤스타드 오크 시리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